포켓몬 가오레 게임 스타트. 어떤 배틀로 get 미라클 도구. 신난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 Get 타임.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 코인을 넣으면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트럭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혹시?
뮤, 리자드,
야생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가라, 루나라, 네크로즈마.
포켓몬들의 합체다. 서포트 미라클 도구 보너스. 방어, 특수 방어가 올랐어. 배틀 스타트.
겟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해냈어! 슈퍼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어줘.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한 마리 더 개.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자.